사월 이십칠일 밸런스 패치와 함께 엘가시아가 업데이트됐습니다. 오, 드디어 기다리던 신규 업데이트. 기타 알면 좋은 변경점이 뭐가 있는지 확인해볼까요? 아르카나의 변경점. 우리에게 중요한 건 아르카나겠죠? 아르카나부터 확인해볼까요? 트포는 전에 세팅 영상과 같고 현재 룬은 아래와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하부 육 관에서는 리턴에 정화를 넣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룬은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세요. 트포나 세팅이 궁금하신 분은 카드 확인해주세요. 원래 운부에 파란 속행, 엣지에 영웅 속행을 넣었습니다만 이번에 타워가 오십 층까지 확장되면서 전설 속행이 나와서 운부의 영웅 속행, 엣지에 전설 속행을 넣었습니다. 트포 상향치는 테섭과 그대로입니다. 그럼 업데이트 전과 바뀐 점을 확인해볼까요? 테섭에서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첫 번째, 사 스택 심판 레인이 더 이상 추가타가 나가지 않습니다. 이게 알려진 사항의 버그 목록에도 없고 수정사항에도 없어서 이게 과연 추가타가 나간 게 버그여서 잠수함 패치란 것인지, 아니면 패치 후 사 스택 심판 레인에 추가타가 나가지 않는 게 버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뭔가 공지에도 따라 나와 있는 것도 없어서 그전이 버그여서 고쳤다던가 아니면 지금 추가타가 안 나가는 게 버그다라던가 언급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해요. 일단 확실한 건 사 스택 심판 레인의 추가타가 삭제됐습니다. 두 번째, 삼주사가 전에 확률이 조정됐었습니다. 하부 출시 때 확률 하향 패치를 해줬었는데 새 서브에서 삼주사 확률을 올리고 다른 카드의 확률을 내렸었습니다. 그런데 본서브로 오면서 삼주사 확률 올리는 건 그대로지만 심판, 도태 등 이런 딜카드 확률은 건들지 않았고요. 광기, 유령의 확률을 하향해줬습니다. 오! 삼주사도 스택이 삥 났을 때 채우는 용도로 쓸 수 있어서 예전에 평타가 세 갈래로 나가는 게 끝이던 그 시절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시드몹 이하의 적에게는 추가 딜이 들어가니 생각보다 쫄이나 네임드도 잘 잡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삼주사만 있더라 이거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이게 다 쿼드라가 너무 좋은 스킬이라 그래요.
결론은 테스트섭에서 간단하게 테스트할 때도 어? 괜찮은데? 하고 느꼈는데 본섭에서 레이드하며 테스트해보니 확실히 체감이 왔습니다. 전반적으로 트포가 상향되어 딜이 올랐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실제로 카양겔 하드 쓰리, 하브렐슈드 십육, 쿠쿠에서 굴려보니 결과도 좋았습니다. 전에는 보기 힘든 잔열 퍼센트가 나오기도 했어요. 물론 쿼드라라던가 기타 타 스킬이라던가 경면이라던가 여러가지가 있지만 차근차근 해줄 거라고 믿겠습니다. 아르카나 관련은 끝! 그럼 다른 정보를 좀 볼까요? 카드 관련입니다. 세구 삼십일 호 초에 끝내고 이제 카드 해방이다 하고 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림도 없지. 사월 이십칠일부로 카드팩 투가 나왔습니다. 카드팩 투는 전설 카드팩이 나올 경우 기존의 전설 카드팩과 군단장 카드가 나오는 심연 카드팩을 골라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심연 카드팩에서는 군단장 카드 플러스 세구빛도 같이 나오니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드팩 투는 현재는 엘가시아 지역, 타워, 마리샵, 천공의 주화, 피씨방 토큰, 아크패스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은 카멘이나 일리아칸 등의 다음 레이드에서 암구빛이 쓰일 확률이 있으니 다시 지옥의 카드팩 구매를 하시면 좋겠죠? <laughs> 서퍼분들은 남바절을 끝내셨으면 암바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엘가시아런을 해야겠네요. 다음으로 카양겔 관련입니다. 카양겔 노멀, 하드 일, 이, 삼 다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카양겔에서 넬라굿의 첫 번째 귀여운 세보스 제외하고는 나머지 천사 친구들은 암속성 약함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성속성 공격을 합니다. 암구빛과 세구빛의 딜 차이도 크게 나지 않습니다. 결론은 딜러의 경우 세구가 십팔 각이시라면 암구 십이 각을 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세구가 삼십 각이시라면 암구 십팔 각을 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암구빛이 있다는 가정이겠죠? 끝!